안녕하세요. 황미다육입니다. 오늘도 제가 강서구 개화동에 있는 명원다육에 나와 있습니다. 요 앞에 보이는 요 아이들 데비죠. 데비. 데비 마마 데비. <laughs> 데비 마마. 제가 이름을 안 잊어먹으려고 하는 방법이에요. 데비 마마예요. 수연. 아유, 손님이 많으셔가지고 손님이 많으십니다. 그래서 주변에 화음이 들어오고 있어요. 인디안 곤봉이래요. 이 아이 인디안 곤봉 초코라인. 초코라인 보세요. 초코라인 대품이네요. 대품. 초코라인 가격이 없네요. 오팔리나 묵은둥이. 오팔리나 묵은둥이에요. 얘들은 목대 보세요. 목대. 묵은둥이 L, 이건 얘 아이들은 L사래요. L사. L사. 얼음공주. 얼음공주. 러우. 여기 이 아이들은 황홀한 연꽃이죠. 황홀한 연꽃 묵은둥이고, 요 뒤에 비안트 군생 묵은둥이에요. 여기 요 아이는 에게리아. 에게리아 아미스타. 여기도 에게리아. 아, 베이비 핑거 달궈져가지고. 이 아이들은 원정 콜로라타 있어요. 플로리디티. 아, 색깔 물든 거 보세요. 여기에 엘샤. 엘샤. 아, 엘샤 너무 예뻐요. 라인이. 라인 좀 보세요. 투명해요. 투명해 라인이. 아, 예쁩니다. 이 아이들은 시에라. 시에라 묵은둥이에요. 여기 벤바디스 군생. 나나호꾸미. 나나호꾸미니. 벤바디스. 이거는 샤올렌스. 샤올렌스래요. 샤올렌스. 예쁘네요. 샤올렌스 가격이 샤올렌스. 여기는 라즈베리 아이스. 라즈베리 아이스예요. 이 아이들은 라즈베리 아이스. 수련. 아, 진짜. 여기 올팩. 여기 롱구아스인가요? 이 아이가 롱구아스. 요 백봉 좀 보세요. 목대. 백봉 묵은둥이 목대.
이 아이들은 수련이죠. 수련. 핑크 자라고사도 있어요. 핑크 자라고사. 아이고 보세요. 핑크 자라고사. 이렇게 보여드려야 잘 보이나? 제가 햇볕 때문에 아이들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예쁘게 찍히고 있겠죠. 여기 실루엣. 실루엣 군생이에요. 군생 3두짜리. 이 아이들은 수련이고요. 이 아이 이름이 사장님 이름 생각이 안 나. 덴트라잼입니다. 덴트라잼. 제가 맨날 내 거 하자 하면서 얘도 뭘 하나 달아줘야지 안 잊어먹을 것 같아요. 이름을 덴트라잼. 모닝듀. 이 아이는 모닝듀. 요 홍포도. 요 모닝듀가 요렇게 투명하게, 요렇게 투명하게. 이 투명함이 영상으로도 보이나요? 이 투명하죠. 홍포도. 여기 이 아이는 화이트팜이래요. 화이트팜. 엄청 커요. 화이트팜. 요 뒤에는 서울엔, 서울엔. 아, 이렇게 도테랑, 아, 도테랑, 아, 도테랑 물든 거 보세요. 여기 파랑새 군생. 이렇게
그래 화분 해야 되잖아 그거.
셀렉스. 이 아이는 셀렉스예요. 셀렉스.
그래 봤어 봤어 우리 아까 지나가다.
여기 애프터글로우. 애프터글로우지요, 여기. 아우, 이뻐라. 네, 오늘은 여기 골든글로우, 골든글로우. <laughs> 발음이 안 돼요. 골든글로우. 여기 요 아이 환엽 동기시마. 대품이에요. 환엽 동기시마. 대품. 요 닐리패드 보이시죠? 얼굴 나오는 거. 와, 이거 얼마나 큰 대품이 될까요? 이 아이가 크면 엄청납니다. 이 아이 백봉국. 백봉국 여기 꽃 피려고 꽃 다 맺고 있네요. 이렇게 사장님께서 바구니에다 예쁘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. 여기 키싱덤. 이 아이는 키싱덤이고요. 아, 여기는 닐리패드 오래 묵은 아이들이 많아요. 닐리패드가. 닐리패드. 아, 발음이 잘 안 돼요. 당인금. 조이, 묵은둥이. 조이, 조이, 조이.
아, 이런 아이들 하나 갖고 싶어요. 이런 아이들 하나 갖고 싶어요. 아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이 아이들은 레드베리래요. 레드베리. 레드베리는 가격이 좀 있더라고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. 저 뒤로 보이는 쪽은 키핑장이고요. 예쁘죠? 예쁜 아이들 즐감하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황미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